안녕하세요. 부산시 동래구의 래미안 아이파크 아파트, 소형 아파트가 그동안에 임대로만 공급이 됐었는데 이번에 분양전환 하고 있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초품아 아파트의 더블 역세권이에요. 온천 2구역 재개발 정비사업으로 2년 전에 입주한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14평, 23평만 분양전환하고 있어요. 수영장, 사우나 등 최고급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총 3,853세대 중 이번에 분양전환 아파트는 200세대예요. 입주 3년차, 초품아 더블 역세권, 또 백화점 등 우수한 인프라를 자랑하는 아파트입니다. 부산 도시철도 3호선, 4호선 미남역 더블 역세권이에요. 전체 32개 동 매머드급 3,853세대 중 소형 전용 29제곱미터, 49제곱미터 최초 분양합니다. 전용 84제곱미터, 34평이죠. 이게 시세가 8억에서 9억이에요. 평당 2,700이죠. 반값에 공급하는 소형 평형 아파트입니다. 1, 2인 가구들 소형 아파트를 찾고 계신 분들한테는 아주 적당합니다. 청약통장 필요 없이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계약이 가능합니다. 시세 대비 평당 1,000만 원 정도 저렴해요. 최대 80% 대출 가능하고요. 실거주 또는 전세 끼고 갭투자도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분양 전환한 아파트는 110동 한 개 동이에요. 부산 동래구 온천동 1853번지 1원이에요. 그래서 전용 면적 29제곱미터는 14평, 49제곱미터는 23평인데 분양 전환가는 14평은 2억 2천에서 2억 3천, 23평은 4억 5천에서 4억 6천 정도 합니다. 지하 4층에서 지상 12층에서 35층이고요. 시공사는 삼성물산과 HDC 현대산업개발이에요. 금년 아파트로 지정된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